오늘 영상 하나로 다섯 가지를 머리에 꽂아드리겠습니다. 초보도 따라하는 코인 거래, 네이버 커뮤니티를 뒤집었던 중학생 단타, 수수료를 최대한 깎는 법, 에이아이로 단타 루틴, 그리고 가입 이벤트 백 달러로 시작하는 법입니다. 먼저 말씀드리면 고정 댓글에 두 가지를 정리해뒀습니다. 수수료를 가장 크게 할인받는 방법과 첫 거래 전에 입금 없이 백 달러를 받는 가입 이벤트 안내입니다. 영상 보시고 바로 이어가시면 됩니다. 가입 이벤트로 받은 백 달러만으로 십억을 만든다. 이런 꿈 같은 얘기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대신 내 돈을 넣지 않고도 선물 거래 화면을 익히고 레버리지를 잘 쓰면 작은 성공을 몇 번 모아 몇백만 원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이제 왜 코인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지 숫자로 딱 보여드리겠습니다. 십 년 전 같은 천만 원을 금, 주식, 부동산, 비트코인에 넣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지수는 십 년 사이 약 이 점 육육 배 올랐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천만 원을 지수 추종형 주식에 넣었다면 지금은 대략 이천육백육십만 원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금은 더 묵직합니다. 이천십육 년에 천만 원으로 금을 사뒀다면 약 이백삼십삼 점 오 그램을 들고 있었을 테고 이천이십육 년 기준 가치로는 대략 오천백육십만 원 수준입니다. 서울 기준 아파트 가치로 이천십육 년에 천만 원어치를 들고 있었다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약 이천사백만 원 정도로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숫자가 다른 차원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천만 원어치를 샀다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십육억 원 이상이 되는 수준의 수익률이 나옵니다. 이 정도 비교만 해도 바보가 아닌 이상 코인을 공부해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게다가 코인은 오를 때만 돈 버는 판이 아닙니다. 오르면 롱으로, 내리면 숏으로 양쪽에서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코인 쪽은 세금 부담이 상대적으로 덜하다고 느껴서 더 끌려합니다. 국내 거래는 과세나 신고 이슈가 따라붙는 반면 해외 거래는 체감이 다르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여기서 핵심 도구가 레버리지입니다. 국내 거래소에는 막혀 있는 경우가 많지만 해외 거래소는 레버리지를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십만 원에 열 배를 쓰면 오백만 원 규모로 움직이는 겁니다. 삼십억 같은 큰 자금이 있으면 굳이 레버리지가 필요 없겠지만 대부분은 작은 돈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레버리지가 없으면 큰 수익을 내기 어렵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고 그게 해외 거래소로 이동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수료입니다. 국내보다 해외가 훨씬 싸게 느껴지는 곳이 많습니다. 세 번째 이유로는 세금과 규제 환경 차이도 큽니다. 그래서 한국 투자자들이 해외 거래소로 몰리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많이 쓰는 해외 거래소와 가입하면 백 달러를 주는 이벤트를 하는 곳 정보는 고정 댓글에 적어뒀습니다.
영상 끝나고 바로 확인하시면 다음 단계가 빨라집니다. 수수료가 왜 그렇게 무섭냐면 대형 거래소의 기본 수수료가 영 점 영오오 퍼센트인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천만 원으로 단타를 치고 스무 배 레버리지를 쓴다고 하면 들어갈 때 나올 때 합쳐 한 번에 이십이만 원이 빠질 수 있습니다. 하루에 열 번만 손이 움직여도 수수료가 이백이십만 원입니다. 수익을 내기도 전에 바닥이 뚫리는 느낌이 들 겁니다. 그래서 수수료가 낮은 거래소를 고르는 게 코인 거래의 첫걸음이자 사실상 승부의 절반입니다. 이제 거래소를 비교할 때 기준을 딱 다섯 가지로 잡겠습니다. 수수료가 얼마나 싼지, 조작이 얼마나 쉬운지, 한국어 지원이 되는지, 레버리지가 몇 배까지 되는지, 그리고 원화로 바로 입출금이 되는지입니다. 이 기준으로 A거래소와 대형 거래소 네 곳을 놓고 보겠습니다. 수수료부터 말하면 A거래소면 영 점 영일 퍼센트, 바이비트는 영 점 영오오 퍼센트, 비트겟은 영 점 영육 퍼센트, 바이낸스는 영 점 영사 퍼센트입니다. 한국어 지원은 체감이 큽니다. A거래소는 이십사 시간 한국어 상담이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고, 바이비트는 어렵고 비트겟도 어렵고 바이낸스도 쉽지 않습니다. 급할 때 말을 못하면 손이 더 급해집니다. 레버리지는 A거래소가 이백 배, 바이비트가 백 배, 비트겟이 백이십오 배, 바이낸스가 백이십오 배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같은 방향을 맞춰도 배율이 다르면 결과가 전혀 달라집니다. 원화 입출금은 A거래소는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 바이비트와 비트겟, 바이낸스는 원화로 바로 넣고 빼는 건 어렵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A거래소가 어디인지는 고정 댓글에 안내해뒀습니다. 이제 초보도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코인 거래 흐름을 잡아드리겠습니다. 회원가입을 하고 입금 또는 이벤트 자금을 준비한 다음 선물 탭에서 종목을 고르고 레버리지는 처음엔 낮게 두고 시작합니다. 종목은 처음부터 알트코인 여러 개를 건드리지 마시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거래량이 두꺼운 종목으로 연습하는 게 편합니다. 화면이 익숙해지면 그때 변동성 큰 종목으로 범위를 넓히시면 됩니다. 주문은 시장가와 지정가가 있는데 시장가는 바로 체결되고 지정가는 원하는 가격에 걸어두는 방식입니다. 초보는 급하게 들어가기보다 지정가로 천천히 잡는 습관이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정리 기준을 먼저 정해두셔야 합니다. 포지션을 잡을 때는 격리와 교차 같은 설정이 보일 겁니다. 격리는 한 포지션에만 증거금을 묶는 방식이라 통제가 쉽고, 교차는 계정 잔고 전체가 함께 움직여서 초보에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처음엔 단순하게 가시면 됩니다. 레버리지는 숫자가 커 보일수록 멋있지만 초보는 낮은 배율에서 손이 먼저 안정됩니다. 같은 일 퍼센트 움직임도 배율이 붙으면 체감이 몇 배로 커집니다.
그래서 배율보다 중요한 건 진입 근거와 정리 기준입니다. 두 번째 주제는 네이버 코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됐던 삼백만 원을 일억 팔천만 원으로 키웠다는 중학생 단타 흐름입니다. 핵심은 특별한 비법이 아니라 한 번에 크게 먹으려 하지 않고 작은 파도를 여러 번 정확히 타는 반복입니다. 그 방식은 보통 변동성이 큰 시간대만 노리고 거래량이 갑자기 붙는 구간에서만 진입합니다. 그리고 진입과 동시에 목표 수익과 정리 가격을 짧게 잡습니다. 크게 잃지 않으니 다음 기회가 남고 그게 복리처럼 쌓입니다. 중학생 단타 얘기로 돌아가면 그 친구들이 자주 쓰는 습관이 하나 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절반은 짧게 챙기고 남은 절반은 본전 근처에 정리 라인을 올려서 마음을 편하게 만드는 방식입니다. 멘탈이 무너지지 않으니 횟수가 쌓입니다. 그리고 거래가 꼬였을 때 바로 다시 들어가는 걸 줄입니다. 한번 틀리면 잠깐 멈추고 차트를 다시 정리한 뒤에 같은 근거가 또 나오면 그때만 손을 뻗습니다. 이 단순한 절제가 결국 삼백만을 일억 팔천으로 만든 원리라고들 말합니다. 세 번째 주제, 거래 수수료를 최대한 할인받는 꿀팁입니다. 가입할 때 수수료 혜택이 붙은 경로를 쓰고 가능하면 메이커 주문으로 체결되게 해서 수수료를 더 낮추는 식입니다. 거래 횟수가 많을수록 체감은 폭발합니다. 거래소마다 수수료 할인 쿠폰, 포인트, 자체 토큰 할인 같은 장치가 있습니다. 이런 걸 켜두기만 해도 매 거래가 가벼워집니다. 고정 댓글에 최대 할인으로 연결되는 방법을 정리해뒀으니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수수료 할인 팁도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단타는 체결이 잦으니 수수료가 낮은 구간에서만 움직이도록 주문 방식을 조절하는 게 큽니다. 같은 수익을 내도 수수료가 덜 빠지면 계좌는 훨씬 빨리 불어납니다. 네 번째 주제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단타 루틴입니다. 에이아이는 차트를 대신 눌러주진 않지만 오늘 시장에서 눈여겨볼 코인 후보를 빠르게 추리고 뉴스 요약을 해주고 변동성이나 거래량 급증을 알려주는 도우미로는 정말 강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에이아이로 상승 재료 뉴스와 거래량 상위 종목을 뽑고 후보를 다섯 개 안으로 압축한 다음 차트에서 추세와 지표를 확인해 진입을 결정합니다. 이렇게 루틴을 만들면 매일 오십만 원 같은 목표도 작업으로 바뀝니다. 에이아이 활용은 이렇게 쓰시면 실전입니다. 에이아이에게 오늘 시장에서 강세 섹터를 요약하게 하고 급등 코인의 공통 재료를 뽑게 한 뒤 내가 보는 차트 패턴과 맞는 종목만 남깁니다. 눈을 덜 피곤하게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또 에이아이로 나만의 매매 일지를 자동으로 정리하게 만들면 무엇을 잘했고 무엇을 반복하는지 금방 보입니다.
이 과정이 쌓이면 매일 오십만 원 목표도 운이 아니라 데이터로 접근하는 습관으로 바뀝니다. 다섯 번째 주제는 첫 거래 전에 입금 없이 가입 이벤트로 백 달러를 받고 시작하는 방법입니다. 가입하고 인증을 마치면 이벤트 자금이 지급되는 구조가 많습니다. 내 돈을 넣지 않고도 주문과 체결을 연습할 수 있어 초보에게 좋습니다. 이제부터는 언제 롱을 잡고 언제 숏을 잡을지 감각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는 변동성이 크니 타이밍이 수익을 결정합니다. 롱은 가격 상승에 베팅하는 매수 방향이고 숏은 가격 하락에 베팅하는 매도 방향입니다. 롱이 유리한 장면은 차트에서 상승 추세가 또렷할 때입니다. 고점이 계속 높아지고 저점도 같이 올라가면 시장이 위로 계단을 쌓는다는 뜻입니다. 이런 흐름에서 억지로 숏을 잡으면 파도에 휩쓸리기 쉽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위로 뚫는 골든 크로스가 자주 언급됩니다. 또 가격이 오를 때 거래량까지 함께 커지면 참여자가 늘며 신뢰도가 붙는 신호로 볼 수 있어 롱 쪽이 더 편해집니다. 여기에 뉴스가 날개를 달기도 합니다. 규제 완화 소식, 대형 기관 투자자의 진입, 이티에프 승인 같은 재료가 나오면 분위기가 달아오르며 상승이 빨라질 수 있습니다. 이런 때는 롱 진입의 성공 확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숏은 반대로 하락 추세가 분명할 때 유리합니다. 가격이 내려갈 때마다 저점이 더 낮아지고 반등이 약해지면 아래로 미끄러지는 슬라이드가 만들어집니다. 이 흐름에서 무턱대고 롱을 잡으면 손이 고생합니다. 기술적으로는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백오십일 선 아래로 내려가는 데드크로스가 하락 신호로 자주 해석됩니다. 또 가격이 오르는데 거래량이 줄어들면 상승 힘이 빠졌다는 뜻일 수 있어 숏 쪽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뉴스도 하락을 가속합니다. 규제 강화, 해킹 사고, 주요 국가의 정책 압박 같은 이슈가 터지면 공포가 커지고 매도가 쏟아질 수 있습니다. 이때는 숏 포지션이 유리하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보조 지표도 함께 보시면 확률이 올라갑니다. 알에스아이로 과매수와 과매도를 가늠하고 엠에이씨디와 볼린저 밴드로 추세와 변동성을 확인합니다. 지표는 정답이 아니라 신호를 겹쳐보는 도구입니다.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이면 과매수로 해석해 숏을 고민할 수 있고 삼십 이하이면 과매도로 해석해 롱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엠에이씨디는 흐름이 꺾이는 지점을 보여주고 볼린저 밴드는 밴드 확장으로 변동성 폭발을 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롱과 숏의 신호를 볼 때 한 가지만 고집하지 마시고 추세, 거래량, 뉴스, 지표를 겹쳐보시면 됩니다. 한쪽 근거만 믿으면 흔들리지만 근거가 네 개로 겹치면 손이 차분해집니다. 정리하면 상승 추세, 골든 크로스, 거래량 증가, 긍정 뉴스가 모이면 롱이 편해지고 하락 추세, 데드 크로스, 힘 빠진 거래량, 부정 뉴스가 모이면 숏이 편해집니다. 근거가 쌓이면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수수료 최대 할인 방법과 백 달러 이벤트 참여 방법, 그리고 한국인들이 많이 쓰는 거래소 정보는 고정 댓글에 한 번 더 정리해뒀습니다. 앞으로도 초보가 바로 따라할 수 있는 영상 계속 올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